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음, 지루하고 나른한 음, 이성 속에서 통통 튀고 발랄한 즐거움을. 우리 같이, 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음, 하자. 우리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하나하나의 역할을, 나의 역할을 모아 어떻게, 어떻게 할지, 할지 정해볼까? 정해봐냐? 우울하고 외로울 때는 나를 눌러요 사랑한다 말해줄게요 사랑해. 혼자 자기 무서울 때 줄게요. 나만 믿으라고 괴롭히는 게 있다면 내게 말해요 말해. 그들 멋지게 지켜줄게요 걱정만 나는 저번에 악당도 혼자서 쉽게 물리쳤는데요 예이. 네가 잘 때도 든든히, 든든히. 지켜줄게 완전 안전히 좋은 꿈을 넣어줄게 꾹꾹. 꾹꾹 그럼 푹 자고 내일 봐요 바이바이 우리 같이 하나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둘러주 통통 을고발괴한 즐거움 비 쓰는 괴물의 손톱을 쓰는 괴물의 요톱을 쓰는 괴물의 손톱을 쓰는 괴물의 손을는다면대손을 돌려봐요 내가 노래해 줄게요 의손할때는 나랑 같이 달려보아요 바람을느끼 자연을 느끼며 앞으로 나가요 우리 같이 하나 되어 놀을를 하자 우릴 돌봐주는 음. 아이에게 굴러주자 지루하고 나는 하늘 음. 속에서 음. 통통 튀고 발라나즐거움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정말 좋아할까? 걱정하지마 좋아하실 거야. 정말? 그럼 아까 나랑 춤추면서 좋아하셨는 걸. 아 진짜 다행이다. 아까는 나랑 같이 악당도 물리쳤는 걸. 아뵤. 그 아이가 정말로 좋아해줄까? 걱정하지 마. 정말 좋아할 거야. 오늘도 나와 같이 노래하는 걸. 어 나랑도 그랬는데 다들 힘내자. 자자 다들 레츠 고도래. 우리 같이 하루 때와 노래는 하자, 우리를 도와주는 아이에게 꿈을 더 주자, 지루한 고은나한 서서 속에서 통통 튀고 발랄한 즐거움.